그러지? 아, 이해가 안 된다. 내 주변에서 문재인 칭찬한 한 명도 못, 못 들어봤는데.
조작이지, 조작.
조작이죠.
조작이지. 거짓말 부풀려가지고.
응? 아, 참. 내도 저, 아, 이해가 안 되네. 자.
육십오 대
자, 그 다음에 유조. 그러다가, 여 유조라는 도시가 왜 생긴가 아세요? 여러분, 중국에 당송 팔대가가 있습니다. 그 중에 한 분이 유명한 유종원이라고 있어요. 들어봤는지 모르겠다. 당송 팔대가 한 사람은 당나라 때는 한유, 유종원 아주 양대 산맥이죠. 여기 송나라 때는 여러분 유명한 소동파 들어봤죠? 소동파, 소강절, 아니 소강절 아니 소동파, 그죠? 그 아버지하고 자식이 유명하잖아, 그죠? 소식, 소철, 그죠? 소순. 그래갖고 유조의 이 유종원이가 당나라 때 인물이거든. 당나라 때 둘 다 당송 팔 대 가면 인물인데 이 사람이 여기 기항을 온 거예요, 유조에. 그래갖고 이 사람이 여기를, 여기가 이제 뜨기 시작한 게 유종원이 때문에. 이 참 중요한 거예요. 위대한 사람, 한 사람이 아니, 예를 들어서 유명한 전국 인물이 예를 봉화에 와 있다 생각해봐. 그 봉화가 전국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거야. 요즘 보니까, 오늘 보니까 뭐 그, 저, 자유한국당 황교안 씨가 보니까 부산부터 막, 예, 그 뭐 민생투어가 다니더라고. 뭐, 이, 뭐 자갈치부터. 그 황교안 씨가 여기 한 십 일간 머물고 있어요. 매일 십 일간 막 아주에서 계속 봉화 나오는 거야. 안 그래요?
지금 막 꼼수 가가 완전 유명해졌.
<laughs>
막.
이거 뭐 방탄소년단 이거 공연하면 뭐 전 세계에 퍼져봅니다, 봉화가. 한번 데리고 오면 방탄소년단. 그죠? 전 세계에 막 경북 봉화가 어디고 난리 나쁩니다. 광고 효과 끝. 네? 광고는 그래 하는 거야. 한번 방탄소년단 오게 해가지고. 그래서 백두대간 딱 구경 팍 그래서 공연해 보면 남 노난다 노난. 군수님이 그런 머리를 쓰시네. 오늘 사모님 안 오셨네. 그래갖고 저는 여기 갔다 왔어요. 유조.